내려가는 입구보다 아주 멋집니다. <laughs> 그죠? 진짜 예뻐요.
됐다.
<laughs> 와, 진짜. 이야, 이야. 안녕하세요. <laughs>
써니.
복이에요. 아, 여러분 오늘은 지금 보성, 전남 보성의 일림산에 왔습니다.
이야.
<laughs> 지금 일림산 올라가는 중이고요. 철쭉 보러 왔습니다. 작년에 실패했죠? 그래서 네.
그래도 오늘 날 도와줘요.
오늘은 5월 2일 목요일. 어제까지 비가 와서 조금 걱정을 했는데 비가 와서 남쪽으로는 비가 너무 자주 와요 요즘에. 근데 다행히
가고 싶어도 산은 못 가니까 그래요.
오늘은 구름만 있고 비는 안 와요. 그래서 오늘은 철쭉을 보러 왔는데 일림산 철쭉제가 5월 4일부터 6일까지 3일 정도 하더라고요. 저희가 업로드를 하면 5월 4일 토요일 정도 할 건데 그때 축제 기간이겠죠. 예, 지금 아직 우리도 철쭉이 얼마나 폈는지 몰라요.
궁금해.
궁금하니까 여러분들도 궁금하시면 저희 따라오시죠.
궁금해요. 궁금해.
한번 가보실까요? 바이!
출발!
오늘의 코스는 일림산, 사자산, 사자두봉, 사자미봉에서 사자두봉, 그리고 곰재, 제암산 자연휴양림 이렇게 갈 겁니다. 용추 제1주차장이고요. 일림산 정상 3km. 제법 뭐네? 조금만 올라오시면 좌측으로 가면 됩니다. 여기가 편백나무 숲인가 봐요. 아, 들어간 입구보다 아주 멋집니다. <laughs> 시원한 계곡 끼고 가요. 와, 계곡 옆으로 왼쪽으로는 임로가 있고요. 아, 지금 우리는 등산로를 따라 가고 있습니다. 계곡이 아담하고 이뻐요. 임로로 와도 될 것 같아요. 임로랑 만나네요. 일림산 정상 발원지랑 절터랑 갈리는데요. 거기 발원지로 가서 능선로로 가는 길이 아주 예쁠 것 같아서 저희는 발원지로 가볼게요. 좌측으로 갑니다.
밑에서 위로 올라가 보세요.
맛있어요?
네.
<laughs> 얼마나 맛있어요?
맛있어요. 앙.
<laughs> 이게 병꽃나무인데 여기는 붉은 병꽃이 아니고 분홍 병꽃이네요.
붉은 뱀꽃.
이게 봐요.
빨리 뛰어. 얘 언제 익을 거야?
철쭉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것도 있어요. 아, 진짜 예쁘다. 여기가 보성강 발원지랍니다. 보성강 발원지. 선녀샘이라네요. 오, 자갈을 막 깔아놨네. 아, 여기서부터 시작되나 봐요. 갑시다. 여러분, 오늘 날씨가 도와줍니다. 날씨가. 와, 햇빛 났다.
좋아요, 좋아요.
아, 길이 너무 예쁘다. 예쁘다 하세요. 예쁘다.
예쁘다, 철쭉이다.
<laughs>
이거는 먹으면 안 돼요.
배 아파요. 병원 가야 돼요.
맞은편에도 핑크핑크하다.
그래요? 아, 너무 좋다.
좋다. 빨리 가자, 빨리 빨리 가자. 구경 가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펴가 있어요. 5월 2일인데, <laughs> 많이 진 건지 많이 핀 건지 분간이 안 돼. 좀 진 것 같아요. 좀 빨리 폈나 올해는? 약간 그렇습니다. 그래도 꽃이 있어요.
핑크해.
핑크핑크해요.
근데
예뻐요.
우후, 꽃이다, 꽃.
어쨌든 꽃 보니까 좋네요.
그럼 그럼. 꽃은 기분을 좋게 해요.
꽃 보니까 좋습니다. 이야, 멋지다 멋져. 산을 지나가요. 예쁘다. 햇빛 좋네요. <laughs> 뭐 하세요? 누구세요? 아니, 이런
숨었어요.
호박벌을 봤나?
무슨 동물이더라. 숨으라고 도망치라 한 게 머리만 이렇게 갖다 박던 그 동물이 있던데 그래 다 숨었다고.
<laughs> 저래 비지한다고 물좀 뿌려가지고 <laughs> 야, 여기가 일림산입니다. 일림산. 저 능선이 너무 예쁘습니다. 여기 일림산은 여기 능선 보는 재미가 있어요. 능선에 쫙 피는 능선 걷는 재미도 있고.
능선이 너무 예뻐. 부담스러운 봐. 뒤를 돌아봐.
그러니까 나는 이게 더 느꼈어.
우리만의 매력이 있다, 이거.
그리고 일림산은 이거 보러 오는 거예요. 꽃 필 때 와도 좋지만 꽃 안 펴도 좋아요.
재미가 있거든요.
예.
뒤에서 뭐 하세요?
이어서 우리 꽃길로 올라갈 생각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으면서 죽었다.
너무? 뭘 주고 저 정도 가지고. 너무 예쁘지?
<laughs> 밀어줄래?
안 해? <laughs> 아, 여기 너무 예쁘다.
밀어줄래?
여기 너무 예쁩니다.
이것만 봐도 충분히 보상 되겠는데?
아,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진짜.
우리는 막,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해요.
우리는 소확행이라서 <laughs> 꽃만 봐도 좋아요. <laughs> 율율한.
그냥 자연에 숨 쉬는 게 좋아요. 써니 찾으러 갑시다.
나 여기 있지롱.
어딨지로? <laughs> 네. <laughs> 이걸로 보면 다 보이거든요. 찾았다. <laughs> 저래가 체력 방전되는데.
여기서 봐봐.
와, 진짜 예쁘다. 뒤돌아보.
여기서 봐봐.
여러분 뒤에 봐보세요.
신난다.
진짜 예쁘죠?
진짜 신난다. 와, 이거 봐봐.
와,
돌아봐, 돌아봐.
그러니까.
아침 햇살하고 와.
아, 너무 예쁘다.
충분하다. 충분해.
여러분 이 정도도 너무 좋아요.
응.
진짜 좋네.
기분 전환 다 됐다.
아, 우리 이제 다 봤어.
다 봤다.
다 봤어.
<laughs>
멋집니다, 멋져.
그래도 한 폭의 그림이네. 그림이야.
다 왔습니다.
왔어요.
아,
<laughs> 그래서
일림산 667.5. 예! 그건 내 거 아니야.
앉아, 앉아, 앉아. <laughs>
그리고 일림산 뜻이 무슨 뜻인지 알아요?
몰라요.
이 숲에 들어오면 해를 볼 수 없다고 해서 일림산이라고 한답니다. 그래서 일림산이에요. 우리 작년에 못 본 여기 뒤에 바다뷰도 보고요.
아, 좋다. 바다뷰가 너무 좋다. 나는.
멋있습니다. 일림산 역시 이 맛이지.
저 배도 보이고.
좋아요, 좋아요. 자, 이제 저희는 일림산을 찍고 골치산으로 해가지고 골치째로 해서 사자봉으로 이제 가겠습니다. 본격적으로 꽃 구경을 했으니까
등산을 합시다.
등산을 해보겠습니다. 종주를 해볼게요. 이렇게 가면 된다. 사자산 5km 넘거든요. <laughs> 우리 열심히 가야 돼요. 자, 우리는 본격적으로 이제 골치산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도 예뻐요. 아, 사자산 5.2km 어떻게 더 불어났지?
<laughs>
<laughs> 갑니다. 골치산 왔습니다. 골치산. 자, 골치산에서 바라본 일림산. 일림산이에요. <laughs> 사람 봐. 졸졸 비석처럼 서 있는데. <laughs> 일림산 정상에 사람이 졸졸이 서 있네.
이어서 보니 봐, 능선이 너무 예쁘지? 진짜 능선이 매력적이네.
근데 확실히 화려하게 빨갛진 않네.
저쪽에도.
자, 골치째 1.45. 골치 아픈 산 갑시다. 골치산에서 사자산까지는 뭐라고요?
철쭉이 없어요.
철쭉이 없습니다, 여러분.
대신에 일림산 이름대로예요.
예, 아주
요렇게는 가면 햇빛이 안 보이죠? 일림산.
<laughs> 골치산부터 사자산까지는 그렇게 아주 화려한 철쭉 군락지는 없고요. 이제 사자산부터 제암산까지 또 이어지는데, 여기는 골치산부터 사자산까지는 그냥 숲길을 착착착착 쪽쪽쪽쪽 걸어가시면 됩니다.
착착착 쭉쭉쭉쭉.
네, <laughs> 약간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걸어가면 돼요. 마지막에는 아주 힘들지만,
그래도 이 길이 재밌어요. 오르락 내리락이 심하지.
네, 아주 심해도 탈만해요. 좋아요. 길이 좋아서. 자, 이제 열심히 또 걸을게요.
길도 걷고.
내려갈 때는 뭐라?
완만한 길.
완만한 길. 올라올 때
올릴 때는 가파른 길.
오케이. 그럼 완만한 길로 갈게요. 뭐라고요?
가파른 길 세 번에 내려올 길이에요.
여러분, 완만한 길 내려오지 말고 그냥 가파른 길로
단타를 치세요, 단타를. <laughs>
오세요. 왜냐하면 여기 생각보다 많이 둘러와요.
세 배, 세 배.
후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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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회. 골치째 왔습니다. 골치째. 골치째에서 이쪽으로 가면은 내나 일림산 가요. 이쪽으로 많이
아, 이쪽이.
일림산만 돌려면요. 골치째로 와서 일림산 가도 되고, 아까 우리 발원지 쪽으로 해서 이렇게 한 바퀴 돌 수도 있고, 이쪽으로 와서 도는 것도 있고, 일림산만 도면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
그렇지. 응.
저희는 사자산 3.4km, 제암산.
아까 5.2km에서 많이 내려왔네.
예.
좀 왔다.
저희는 사자산 쪽으로 가겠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골치 맞아요. 아, 골치 아프다 할 때 골치. 그래서 골치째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은신봉인데요. 여기가 복병입니다. 복병.
선생님 보세요 지금. <laughs> 왜 복병이죠?
끝나는 줄 알면 다시 시작되고, 끝나는 줄 알면 다시 시작돼요.
예.
속지 마세요, 여러분. 길어요.
길게 오르막이지. 예. 약간 긴 오르막이거든요. 또 쭉 한번 내려가죠. 새소리도 듣고 이런 예쁜 숲길도 걷고.
그럼요. 이 맛에 산타요, 이 맛에.
잠깐 쉬어가는 코스. 이런 놈들 조심해야 돼. 어이. 사자산 가기 직전에 갈림길에 왔습니다. 자, 일림산에서 4.4km 왔네요. 0.7km 남았네. 자, 이어서 우측으로 가면, 이쪽으로 가면 휴양림 바로 가요. 제암산 휴양림 바로 가고, 사자산 0.7km. 우리는 이렇게 갈 건데, 여기 0.7km가 아주 힘듭니다. 각오가 됐습니까? <laughs> 네.
가고요. 예!
<laughs> 빨리 가요.
기합을 뿜뿜뿜!
<laughs>
<laughs>
출발!
5초 만에 쳐지는 거 아니야?
5초 만에 쳐질 것 같아. 사자봉, 사자산 올라가기. 오, 마지막 힘듭니다. 거의 다 왔어요. 경치 좋죠? 네. 여러분, 저 앞에 저기 뾰족하게 티 난 거 보이시죠? 저기가 사자두봉이에요. 우리가 갈 길. 이야, 멋있죠?
야호! 해야 되나?
작게 해, 작게.
꼭기요!
꼭 끼워 하는 거야.
꼭기요!
아, 정말 여기 사자봉이 멋있지 않아요? 사자산이.
나 사자산 참 매력 있더라.
나는 사자산이 제일 멋지더라고요. 제일 매력 있더라고. 와,
올라오기 좀 힘들어도 숨이 탁 트이는 게.
저기 제암산도 보이고 일림산도 보이고 바다도 보이고 다 보이거든요.
우후.
이야, 저 우리가 가야 될 두봉. 와, 정말 멋지지 않아요?
재밌겠다.
재밌겠죠? 아, 자, 아이고, 여기가 짱이에요. 이야, 바람 불어서 좋아요.
너무 시원하다.
와, 진짜 멋지지?
야, 다 참나무다, 색깔나무.
그래요? 이봉 660m.
간재봉, 간재봉이라고 다네.
네, 요 밑에 간재잖아. 그래서 그렇다. 사자산 간재봉이라고도 해요. 출발 간재 0.7km.
두봉이 몇 킬로인지.
여기 2km 넘는다니까.
생각보다 멀어.
그래, 여기서 봐도 거리가 꽤 있잖아.
오, 키로수가 없다. 두봉 키로수가 없어졌어요.
사라졌어요. 사라졌어요.
자, 여기가 원래 호남정맥 가는 데죠. 호남정맥.
근데 사자산을 저기 두봉을 가면은 장흥을 가까이서 보는 거 아니야?
이러고.
가자.
자, 저희는 여기 사자 두봉을 저 앞에 보이죠?
궁금하다. 궁금하다.
저기로 갔다 오겠습니다.
몇 킬로?
왕복 한 4km 될 것 같아요. 저번에 봤을 때는 2km 정도 돼 있었거든.
그래.
근데 지금은 몇 킬로인지 모르겠어요.
내 이놈한테 물어볼까?
<laughs> 아니요. 그냥 갑시다. 우리도 갑니다. 가요. 조망터에 살짝 와봤어요. 와, 와, 조망터 이 안 와서는 큰일 날 뻔했다. 멋있지?
오, 아찔하구만.
아찔하고 멋있네요.
저 사이사이에 있는 철쭉이 멋지다.
이야, 이야, 이쪽이 숨겨진 명소네, 숨겨진 명소야. 아, 멋있습니다.
야, 우리 두봉 선택 참 잘한 것 같다. 요, 맥이 너무 예쁘다.
이야, 저기 바다도 다 보이고. 이야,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우린 다시 갈게요.
차 좋다. 그래서 밥 먹고.
자, 여러분, 여기가 패러글라이딩장이래요. 아, 멋지더만해. 여기가 패러글라이딩장이구나. 우와, 이 사자 두봉 가는 길이 조금 거치네요. 거칠어. <laughs> 풀도 많고
꽃길, 꽃길, 꽃길.
좋은 길도 있긴 한데 대체적으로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다니는 길은 아니에요.
두봉 왔어요, 사자 두봉.
네. 뭐래, 빨리 사진 찍어줘. 사자두봉이 570? 두봉이 570이구나. 와, 멋있다, 멋있어. 이야, 멋있다. 저기가 사자 미봉이고.
대충 찍었는데 잘생겨서 아무 때나 잘 나온다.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야, 두봉 대박이다.
오, 멋있어, 멋있어. 아주 멋있네요. 와, 멋지죠? 멋집니다. 이야, 이야. 아, 여기서 이제 올라가고 내려가고 다 할 수 있는구나.
정말 2.8km. 여기서 여기까지 2km 나오네.
와,
이제 나무 있네, 시원한 거.
멋있어요. 자, 우리는 다시 사자 미봉으로 갑니다. 아, 여기가 두봉 여기 한번 와볼만 하긴 해요. 와, 여기 너무 멋진데? <laughs> 이게 그건데. 570m. 이야, 저기 제암산이랑 다 보이고요.
확실히 제암산은 높다.
우리도 이제 다시 내려갑시다.
아, 시원해요, 시원해.
좋다. 좋아, 좋아. 멋져, 멋져. 여러분 다 왔어요. 다 왔는데, 어우, 너무 더워. 힘들다.
떠봐요, 떠봐.
어?
한여름 같아요.
어?
떠봐요.
<laughs> 진짜 태양을 피하고 싶다.
한여름 같아요.
그리고 사자두봉 왕복 4km거든요. 저희는 나름 매력 있고 좋은데, 갔다 오실 분들은 참고하세요.
만만치 않아요.
왕복 4km 정도 됩니다.
키로수가 만만치 않습니다.
예, 키로수가 그리 작진 않아요. 2km, 2km니까. 저희는 이제 간재, 곰재 방향으로 갈게요.
간재부터 가야지. 간재 700m.
갑시다. 이제 또 내리막길이구나. 아, 예쁘다. 예뻐.
나 말고 꽃이 예쁘다 그랬지.
어떻게 알았지? 꽃이 예쁘다. 시선을 피하면서.
네가 1, 2박, 1, 2박 나를 괴롭히냐?
자. <laughs> 아, 저기가 원래 빨개야 되는데 지금 육안으로 별로 안 빨개요. 뭐 얼핏 얼핏 빨갛긴 한데 저기가 빨개야 됩니다.
어. 그렇지.
그래도 여긴 좀 예쁘죠?
응.
<laughs>
여기 예뻐. 근데 확실히 지고 있다.
확실히 지고 있긴 한데 그래도 여기 조금 예쁘네.
아, 그래도 우리 철쭉 공개 어디고.
그러니까.
1, 2산에도 철쭉 공개 어디고.
<laughs>
작년에는 1도 구경 못 했는데.
그러니까요. 간재 곰재까지 1.5km네. <laughs> 우리 곰재까지 갈 거야.
간재.
여기가 다 꽃밭이 돼야 되는데 꽃밭이 조금 안 되기는 했지만 그래도 좀 예쁘네요.
그런 게.
하하하하.
하하하하.
그래도 좀 예쁘죠?
많이 예뻐요.
예쁩니다.
꽃이 남아 있어요. 꽃이 남아 있어요.
그렇네요.
요요요.
<laughs> 멋있다, 멋있어.
이거
제암산 철쭉도
우리 비님이 야들을 빨리 떨어지면 만들어가지고.
비님은 뭐라 하면 안 돼. 이야, 저기 제암산이 보이네.
어?
많이 지긴 했지만 아직 조금 남아 있습니다. <laughs> 그래도 오늘 꼭 구경은 하고 가네.
실컷하고 가지, 실컷하고 가지.
응. 곰제 왔습니다. 곰제산입니다. 곰제산. 아, 이거 보세요. 많이 졌죠? 비 때문인지 냉해 때문인지는 몰라도.
비 때문이래요, 비.
그래, 비 때문이래요. 비가 자주 왔어.
비가 있는데 비가 너무 오네요.
여기 산세 자체가 약간 이런 식이구나.
예뻐.
산세가 멋있네.
응. 안녕하세요.
야, 우리는 곰제바위로 갑니다. 가자. 다 봤다, 다 봤어.
응.
가요. 갑시다. 자연휴양림 주차장 키로수는 안 적혀 있구나.
가다 보면,
키로수는 안 적혀 있고, 저희가 가다가 자연휴양림에서 택시를 불러 가지고 일림산 주차장으로 갈 거예요. 택시가 잡힐란가 모르겠네.
이렇게 응.
일단 가서 불러보겠습니다. 요금은 작년하고 올해 또 틀리니까 물어보고.
응. 됐죠?
자, 여러분, 우리 이제 다 내려왔습니다.
다 왔어요, 다 왔어요.
다 왔고요. 아, 곰제에서 내려오는데 그렇게 힘들진 않아요.
그래, 좋았어요.
언니 어디 있노? 와, 안 보이노?
요일로?
그게.
선글라스 끼고 안 보이지요? 다 까막눈이지요?
<laughs> 아, 여기 지금 제암산 자연휴양림 주차장에서 보성 택시 불렀거든요. 일림산 주차장까지 2만원. 작년이랑 똑같고요. 여기가 키로수는 얼마 안 되지만 보성에서 오기 때문에 한 2만원 할 거예요. 예, 저희처럼 자차로 이용하시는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괜찮고요.
그렇지, 종교할 때 이렇게 해가 택시 타면 부담 없지요.
오늘은 제암산 안 가고 두봉 갔다 왔는데 두봉 좋더라고.
너무 좋더라.
그리고 <laughs> 뭐라고 해야 될까? 꽃이 한 만족도가 한 50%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원래는 더 많이 피어 있을 거래.
네.
근데 비가 계속 연달아 내렸잖아. 그래가지고 피어 있는 상태에서 연달아 계속 비가 오니까 제대로 유지 못하고 다 떨어졌대.
네, 어쨌든 비가 와서 그렇대요. 올해는 여기뿐만 아니고 대체로 축제 기간을 잘 못 맞추는 것 같아요. 영취산은 너무 빠르고 <laughs> 다른 데는 다 져서 축제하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자연을 어디 맞출 수가 있나.
그렇죠. 그러면 오늘도 재밌게 놀았고 다음 산에서 또 만나요.
뿅!
바이. 뿅.
그냥 우린 거꾸로야.
네, 다음 산에서 봐요.
반대로, 반대로.
보성에서 오니까 한 15분에서 20분 걸린대요. 그치. 걸리는 시간이. 그래도 갑니다.
그래도 뭐, 편하게 갈 수.